안녕하세요. 생방송 제주가 보인답니다. 해가 져도 꽤 더우시죠? 이때에 맞춰서 도내 네 곳의 해수욕장에서 야간 개장을 시작을 했습니다. 함덕과 협재, 삼양과 2호 해수욕장인데요. 다음 달 15일까지 저녁 7시부터 9시까지 물놀이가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무더운 여름밤에 시원하면서도 특히 안전하게 물놀이를 즐기면서 더위와 스트레스를 달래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생방송 제주가 보인다. 오늘 첫 번째 소식은 강나래 리포터가 준비를 했는데요. 이 주민들이 안내하는 마을 관광 소식이죠.
네, 맞습니다. 요즘 이 제주 관광 트렌드는요, 마이크로 투어, 일명 작은 여행입니다. 맛집만 골라 다니거나 도내 미술관 순례를 하는 것 등이 대표적인데요. 이렇게 관심 있는 분야를 하나 정해서 알차게 투어하는 그런 여행을 말합니다. 그런데 이 작은 여행이 제주의 마을과 만나서 더 특별한 마을 투어를 탄생시켰습니다. 그 현장으로 지금 함께 가보시죠. 제주 동북부 마을인 제주시 구좌읍 평대리입니다. 지난 14일 특별한 여행 프로그램이 마련됐는데요. 일명 평대리 사부작 사부작입니다. 주민이 소규모 관광객을 대상으로 마을을 소개하는 건데요. 이날 첫 선을 보였습니다.
뭐 제주도 사람은 다 알겠지만 지금 걸어오시는 데가 올레길이 우다에 올레 제주도에서 말하는 올레.
가장 먼저 들은 곳은 약 50년 전 제주의 풍경을 엿볼 수 있는 곳인데요. 초록 잔디 위로 검은 돌담이 경계를 나누는 올레길입니다. 평대리는 도심지에서 꽤 먼 제주의 전형적인 농어촌 마을인데요. 개발바람을 탄 적 없는 고즈넉한 풍경이 특별한 곳입니다. 마을 주민들의 자부심이기도 한데요.
우리 마을에 찾아오는 분은 한 사람이 찾아오든 두 사람이 찾아오든 여러 명이 찾아오면 더 좋은데 찾아오는 모든 사람한테 그 우리 마을에 숨겨진 이야기를 들려주는 게 꼭 내가 해야 되는 일인가 착각을 해서 항상 열심히 하고 있지.
마을 사랑이 남다른 토박이 부석희 씨의 안내로 밭담길을 따라 걷는데요. 그런데 걷다 보니 의문이 생깁니다. 검은 밭담과 대비되게 토양이 꽤 하얀 편인데요.
여기 땅 봐봐. 뭔 땅이과 이게. 모래 땅에 다른 작물이 하나도 안 돼. 당근만 돼. 근데 이 당근이 되려면 보통 아까 어디 한림이나 애월 쪽에서 오신 분도 있는데 그쪽 땅보다 그 퇴비나 이런 걸 10배, 서너 배, 어쨌든 10배는 넘어오고 서너 배를 쳐야 돼. 이게 양분이 없는 땅이거든. 근데 당근 모양은 미스코리아라. 쫙쫙, 쫙쫙. 그래서 그 대한민국 최고의 상품이 나오는 동네고,
동쪽에 좀 이제 다른 면을 좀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땅도 사실은 이게 저는 아까 이게 아 이게 뜸밭이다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모래밭이다 얘기하는 거 보니까 아 여기서 사실 무슨 이제 곡식이 자랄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아 이게 그 당근이라는 걸 찾아낸 것도 굉장히 그 마을 사람들의 어떤 이제 그 뭐랄까 고통, 고뇌 뭐 이게 담겨 있지 않나라는 생각도 좀 들고 되게 새롭습니다.
평대리 주민이라곤 부석희 씨밖에 못 만나봤지만 어느덧 평대리 주민들의 삶을 이해하고 공감하게 되는데요. 이번엔 발길이 바다를 향합니다. 유네스코 인류무형문화유산인 제주 해녀 문화를 이곳에서 만나는데요. 불턱입니다. 불턱은 해녀들이 온몸을 녹이고 서로의 안부를 묻던 사랑방이자 간이탈의실인데요. 평대리 불턱은 새롭게 단장돼 시비와 함께 조성돼 있습니다.
요거를 잘 이해하는 분한테 10,000원.
제주어로 된 시비가 눈길을 끄는데요. 과연 이 시를 해석할 수 있는 분이 있을까요?
어멍 불턱, 어멍 애기 울음서 절치는 바당보다 더 기막힌 설은 애기 혼적오라? 큰 낭굴에 손 담그고 젖가슴도 데우고 배분 애기는 잠이 드는데 어멍 얼굴은 잘도 탐사라.
뜻은 잘 모르지만 가슴이 먹먹해지는데요.
그러고 엄마한테 젖줄에 나니까 엄마가 빨리 안으려고 큰 나무뿌리에 손을 담그고 빨리 안아서 빨리 젖을 먹이고 했는데, 엄마 얼굴이 타는 이유는 왜 자기 새끼만 엄마 찾아와 배고파서. 그 집에 서방이 광질 다리거나 시엄마가 없거나 아기를 돌봐줄 사람이 없었네, 이분한테는. 그냥 자기 애기만 이 불턱에 찾아온 거라. 그래서 사실은 여기 같이 일하는 사람들보다 자기 처지가 너무 한심스러워서 예, 부끄러워서 타고 있었다는 겁주.
해녀들의 고단했던 삶과 어머니의 생애가 눈에 밟힙니다.
우리 어머니들이 안쓰럽죠. 그래서 어머니들이 확실히 고생 많으셨잖아요. 자식을 위해서 물질도 하면서 자식을 키웠을 건데 그러면서도 굴하지 않고 끝까지 하는 게 어머니들이 장하죠.
평대리는 남북으로 길게 이어져 있어서 중산간 일부를 포함하는데요. 한 숲에 들렀습니다. 비자림입니다. 약 500에서 800년생의 비자나무들이 단일 수종 숲을 이루고 있는데요. 인공림이 아닌 자연림입니다. 화산 폭발로 형성된 돌밭 위로 수천 그루 비자나무가 자생해 숲을 이뤘습니다. 세계에서도 보기 드문 자연 휴양림인데요. 나무잎 사이로 하늘이 듬성듬성 보일 만큼 초록이 가득합니다. 사부작 사부작 발길을 떼는 일행을 부석희 씨가 갑자기 멈춰 세우는데요.
자, 여기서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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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뒤돌아서, 뒤돌아서. 우리 오시는 손님들도 구경하고. 뒤돌아서서 딱 눈 감고 15초만 여기서 냄새를 한번 맡아봐. 눈 감고.
두 눈을 감고 후각에 집중해보는 시간. 깨끗함이 가슴을 채웁니다.
뭔가 느낌 왔어? 오늘 비자림에 그 똑같은 냄새가 나다가 그 숲에 모든 냄새가 나오는 목이 여기우다. 바람도 꼭 여기서만 북주게. 원래 이 비자림 안에서. 그러면 그 바람 따라 냄새가 오는데 그게 조용할 때 오면 예, 딱 뒤돌아서면 꼭 여기서만 납니다. 여기서만.
또 와서 또 이렇게 우리 부선생님하고 이야기 듣기도 하고 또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렇게 걸으니까 또 새롭네요. 아주 즐거웠습니다.
제주도의 다른 면, 그다음에 제주의 그냥 되게 소소한 일상 중에 하나인데, 예, 이런 게 되면은 좀 유명한 곳 혹은 이렇게 어떤 돈 되는 곳만 알려지는 게 아니고 그런 게 좀 많이 필요한 것 같아요, 제주도. 그래서 저는 너무 좋았어요, 오늘.
오늘 많이 배운 날, 기분 좋은 날. 그래서 오늘 여행이 아주 나도 아주 즐거웠던 그런 기억이, 그런 생각이 듭니다.
토박이의 안내로 떠나는 제주 마을 여행. 사부작 사부작 걷는 길 속에 우리가 꼭 만나고 싶던 제주가 있습니다.
네, 화면 잘 봤습니다. 일단은 이 프로그램에 참여한 분들의 만족도가 꽤 높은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이 평대리 사부작 사부작은 앞으로도 정기적으로 진행이 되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희망자가 있으면 프로그램이 진행이 됩니다. 이 프로그램의 협력사인 제주 착한 여행으로 문의를 하시면 됩니다. 이 착한 여행에서는요, 제주 착한 여행에서는요, 평대리뿐만이 아니라요, 제주의 다른 마을 여행 프로그램들도 기획을 하고 있는데요.
네.
참고로 다음 주 토요일에는요, 우도 사부작 사부작이 진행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강나래 리포터 오늘 소식 고맙습니다. 자, 흔히 한 가지가 아닌 여러 가지 분야에서 지식과 능력을 가진 사람을 이 멀티플레이어라고 하는데요. 사진 작가이자 해녀, 또 지질공원 해설사로 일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사진 찍는 해녀 장순덕 씨인데요. 오늘 다시 보는 행복한 밥상 19에서 김태호 셰프가 만나봤습니다.